3학년 2학기 과학 2단원 동물의 생활. 내 주변에는 어떤 동물들이 살고 있을까요? 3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과학 공부를 할 모야쌤이에요. 지난 주말에 모야쌤이 동물원에 다녀왔어요. 작고 귀여운 동물부터 크고 멋진 동물까지 다양한 동물들을 보고 왔어요. 동물원에 다녀온 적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동물을 좋아하는 친구들, 동물을 키워서 가까이에서 보고 있는 친구들도 있죠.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동물은 뭐예요? 선생님은 치타가 가장 좋아요. 선생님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고요? 이번에 배울 단원이 동물의 생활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오늘 배울 내용은 뭐야 뭐야? 주변에 사는 동물을 찾고 특징에 따라 분류해 봅시다. 먼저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많은 동물을 알고 있는가 이름 맞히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어떤 동물의 특징을 하나씩 말해볼 테니까 동물의 이름을 맞춰보세요. 1번. 나는 땅에 살아요. 다리는 4개예요. 몸집이 아주 크고 몸은 회색이에요. 긴 코를 가졌어요. 나는 누구일까요? 네, 맞아요. 코끼리예요. 와, 잘 맞추네요. 2번. 나는 날개가 있어요. 머리, 가슴, 배로 나눠져 있고 꽃을 좋아해요. 모여 살고 꿀을 모아요. 나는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벌이에요. 3번입니다. 나는 물에서도 살고 땅에서도 살아요. 몸이 매끈하고 어릴 때와 컸을 때의 모습이 달라요. 다리는 4개예요. 점프와 수영을 잘해요. 개굴 개굴 소리를 냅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개구리예요. 4번입니다. 나는 사막에 살아요. 다리는 4개예요. 등에 혹이 있고요. 다리가 길고 발바닥이 넓어요. 나는 누구일까요? 맞아요. 낙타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런 동물들 실제로 아니면 사진으로 본 적이 있죠? 그래서 그 동물들의 특징을 말했을 때 이름을 떠올릴 수 있어요. 이렇게 이번 단원에서는 우리 친구들이 동물들의 이름을 들었을 때 그 동물들의 특징이 떠오를 수 있게 설명할 수 있게 도와줄 거예요. 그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다들 동물 박사가 되어봅시다. 우리 친구들 주변에는 어떤 동물들이 사나요? 여러 동물들이 살죠. 집안에서도 볼 수 있는 강아지, 고양이, 금붕어, 햄스터, 새 등이 있고 꽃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곤충들도 있고 하늘을 나는 새들도 있어요. 그리고 바닷속이나 물가에 사는 동물들도 있지요. 이런 동물들을 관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어디를 관찰할 건지 관찰할 장소를 정해야겠죠. 집이나 화단, 나무 주변, 공원 등에서 쉽게 관찰할 수 있겠죠? 아니면 여행을 가거나 동물원에 가서 평소 우리 주변에서 보기 힘든 동물들도 관찰할 수 있어요. 일단 관찰할 곳을 정했다면 준비물을 챙겨야 해요. 작은 것을 크게 볼 수 있는 돋보기나 모습을 남길 수 있는 사진기, 관찰할 것을 적을 수 있는 필기도구를 챙기는 게 좋아요. 작은 동물은 채집통이나 투명한 용기에 넣고 관찰하면 편리하니까 이런 것들도 챙기면 좋겠죠. 물론 관찰이 끝나면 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내줘야 된다는 것도 잊지 말고요. 내가 찾은 동물이 어떤 동물일지 모를 때에는 동물도감을 가져가서 찾아볼 수도 있고 스마트폰을 가져가서 스마트 렌즈와 같은 포털 사이트 검색 기능을 이용해서 찾아볼 수도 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관찰하러 갈 준비 다 되었나요? 처음부터 어려운 관찰을 하면 힘드니까 가까운 곳에 있는 동물부터 관찰하는 것이 좋아요. 그럼 동물의 어떤 걸 관찰하면 좋을까? 관찰 기록지에는 동물의 이름, 동물이 사는 곳, 동물의 움직임, 생김새 등의 특징을 기록하는 게 좋아요. 시간을 잘 맞추면 동물들이 먹이를 먹는 모습도 볼 수 있답니다. 그럼 어떤 먹이를 먹는지, 어떻게 먹는지도 적으면 좋겠죠. 생김새는 그림으로 그리거나 사진으로 남겨도 좋은데 글로 기록할 때에는 눈, 날개, 다리, 몸통 등 부분을 나눠서 자세히 기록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돌 밑에도 작은 동물들이 숨어 있으니까 잘 살펴보세요.
관찰을 하고 오면 관찰로 찾을 수 없었던 동물의 특징들, 예를 들면 성장 과정이라든지 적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방법, 파충류, 포유류와 같이 동물의 종류, 먹이 등을 더 찾아보면 그 동물 전문가가 되겠죠. 그럼 우리 친구들이 관찰해본 동물들과 배운 동물들을 가지고 분류를 해볼 거예요. 분류를 하는 방법은 뭐야 뭐야? 근데 우리 친구들 분류가 무슨 말인지 다들 기억나나요? 3학년 과학 시간에서 분류를 배웠죠. 분류란 탐구 대상의 공통점, 그러니까 같은 거랑 차이점, 다른 거를 바탕으로 무리를 짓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비슷한 것끼리 묶는 거죠. 오, 다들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럼 분류를 어떻게 하는지도 기억나죠? 분류는 대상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고 그 중에서 한 가지를 골라 분류 기준으로 정해요. 그 기준에 따라서 비슷한 것끼리 묶어줍니다. 분류 기준은 객관적이어야 하고 명확해야 해요. 그리고 분류되는 애들이 겹치지 않는 기준이어야 하고 모두를 나눌 수 있는 기준이어야 해요. 예를 들면 귀여운가? 나 몸이 큰 편인가? 는 사람마다 다르게 분류할 수 있어서 객관적이지 않기 때문에 분류 기준으로 사용할 수 없어요. 그럼 모야쌤이랑 같이 세 개의 분류를 해봅시다. 다들 잘할 수 있죠? 잘 따라와요. 1번. 내 분류 기준은 날개가 있는가예요. 꿀벌은 날개가 있다. 개구리는 날개가 없다. 참새는 있다. 잠자리는 있다. 토끼는 없다. 달팽이는 없다. 비둘기는 있다. 금붕어는 없다. 와, 잘했어요. 분류가 어려워 보이지만 참 쉽죠? 자, 이제 2번입니다. 2번의 분류 기준은 다리가 있는가예요. 비둘기는 다리가 있다. 뱀은 다리가 없다. 참새는 있다. 메뚜기는 있다. 금붕어는 없다. 개구리는 있다. 다람쥐는 있다. 달팽이는 없다. 거미는 있다. 토끼는 있다. 고양이는 있다. 사슴벌레는 있다. 송사리는 없다. 잠자리는 있다. 꿀벌은 있다. 개미는 있다. 고양이는 있다. 와, 이번에는 동물이 훨씬 더 많았는데 잘 분류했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앞에서 다리가 있는 것으로 분류됐던 동물의 다리 개수로 분류해 볼 거예요. 3번의 분류 기준은 다리가 몇 개인가 입니다. 2개, 3개, 6개 이상으로 나눠볼 거예요. 집중해서 잘 분류해 봅시다. 비둘기는 다리가 2개, 잠자리는 다리가 6개 이상, 6개예요. 꿀벌은 다리가 6개 이상, 6개입니다. 개구리는 다리가 4개, 고양이는 다리가 4개, 메뚜기는 다리가 6개 이상입니다. 6개. 개미는 다리가 6개 이상, 6개입니다. 참새는 다리가 2개이고, 토끼는 다리가 4개, 사슴벌레는 다리가 6개 이상, 6개입니다. 거미는 다리가 6개 이상, 8개예요. 완벽하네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한번 분류한 결과를 다른 기준에 따라서 더 분류할 수도 있어요. 이 외에도 분류 기준을 몇 가지 더 알려줄 테니 친구들이 알고 있거나 관찰한 동물을 분류해 보세요. 물속에서 살 수 있는가? 더듬이가 있는가? 다른 동물을 먹는가? 알을 낳는가? 몸이 털로 덮여 있는가? 어디에 사는가? 등이 동물의 분류 기준이 될 수 있어요. 잘 기억했다가 다음번에 친구와 분류하기 게임도 한번 해보세요. 동물의 이름만 듣고 분류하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동물 카드나 동물 도감을 이용해서 특징을 보면서 분류하는 것이 더 정확하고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에 모야쌤이랑 우리 주변에 사는 동물들을 관찰하는 방법을 배웠고 분류 기준을 세워서 동물의 특징에 따라 분류를 해보았어요. 재미있었나요? 친구들이 좋아하는 동물로 하는 수업이니 분명 재미있었겠죠? 다음 시간에는 땅이나 사막에서 사는 동물들이 무엇이 있는지, 어떤 특징을 갖는지 알아볼 거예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